온라인 판매가 안되는 주류가 온라인 유통이 가능하다고? 주류는 주세법에 의해 온라인 판매가 안됩니다. 하지만 온라인 유통이 가능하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어떻게? 판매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비투씨 세일즈입니다. 하지만 유통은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비투비 세일즈죠. 판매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불특정 위치로 배송되지만 유통은 주세법에 의해 주류 판매 신고 번호를 득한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해당 사업자 등록증상의 주소지로 배송 위치가 특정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온라인 유통이 가능하단 거지? 공급사에서 도매장 판매처로 이어지는 유통과정과 결제는 기존 방식과 동일하고 기존에 대면 또는 문자 카톡으로 하던 정보 전달 방식을 디지털 기반의 온라인 환경으로 바꾸면 됩니다. 간단하게 주류 유통시장에 배달의 민족 같은 오투오 서비스가 있다면 어떨까요? 배달의 민족이 있기 전에는 전국에 쿠폰북이 난립했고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 하더라도 쿠폰북에 광고하지 않으면 소비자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배달의 민족이 식당, 배달기사, 소비자를 이어주는 비투씨 서비스라면 굿샵의 온라인 주류 유통 플랫폼은 공급사, 도매장, 판매처를 이어주는 비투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국에는 천 개 이상의 도매장, 육십만 개 이상의 판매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이 있어도 인적, 시간적, 비용적 한계로 전국 육십만 개 이상의 판매처를 영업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한 번의 클릭으로 전국 육십만 개 판매처에 우리 상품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또 언제, 어디서, 얼마나 팔리는지, 입점율, 재구매율, 재구매 주기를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각 지역의 지속적인 유통을 위한 도매장 연결도 가능하다면 이 모든 걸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유통시장이 옵니다. 굿샵은 국내 최초로 비투비 주류 유통 플랫폼 특허 및 벤처기업 인증을 취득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주최하는 국내 최대 스타트업 행사인 컴업스타즈 선정, 이천이십삼 년 정부 스타트업 육성사업 중 하나인 비대면 스타트업 육성사업에 선정되어 이미 온라인 주류 유통시장에 대한 가능성과 시장성을 검증받았습니다. 팔월 부산 국제주류산업박람회에서는 온라인 주류 유통에 대한 새로운 시장과 기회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